비엠더블유의 상징과도 같은 이 kidney grille 쪽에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스와로브스키와 합작한 크리스탈 기어 knob와 이렇게 시트가 넘어가서 보다 넉넉하게 잠금 버튼을 세 번 누르면 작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안녕하십니까. 행복과 영감을 전하는 BMW 아트세일즈 윤효준 주임입니다. 오늘은 BMW 전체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인 X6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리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십 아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X6 삼십 디 모델이랑도 차별화된 옵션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요. 그 부분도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좋겠고요. 항상 그랬듯이 외부, 내부, 그리고 옵션 순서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차량 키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BMW 에스유브이 엑스 파이브부터 엑스 세븐까지 라인업 차량들은 이렇게 두 가지 키를 보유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스마트 키, 두 번째가 디스플레이 키입니다. 작동 방식은 동일합니다. 문 열림, 문 잠금, 트렁크 lid 열림, 그다음 야간시 홈 라이트 기능이고요. 디스플레이 키도 마찬가지로 열림, 잠금, 트렁크 lid, home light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화면을 통해서 차량 정보 그리고 차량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그리고 필요할 시에 유에스비 오 핀을 통해서 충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외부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에 하나는 X6 같은 경우에는 Iconic Light라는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 kidney grille, 비엠더블유의 상징과도 같은 이 kidney grille 쪽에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불빛이 들어오게 되고요. 이게 이제 야간에는 kidney grille과 라이트까지 쭉 불빛이 이어지면서 뒤쪽에서 차량들이 지켜봤을 때 비엠더블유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어서 음, 앞으로 더 많은 차량들에 적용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기대를 하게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사십 아이 모델에는 비엠더블유의 최고급 옵션인 레이저 라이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레이저 라이트 기능은 일반적인 뭐 엘이디 라이트를 넘어서서 adaptive 엘이디 라이트와 같이 이 라이트가, 음, 라이트가 좌우로 움직이는 기능, 그리고 야간 시에 최대 오백오십 미터까지 빛을 마치 레이저가 쭉 뿜어주듯이 발사해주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보다 편리하고 안전한 야간 주행이 가능함, 보다 편리한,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야간 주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의 고성능 차량인 M 스타일로 된 범퍼 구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가지 구획으로 지금 범퍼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큼직큼직하고 이런 시원시원한 육각 형태의 격자들을 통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게 됩니다. 하단부 중앙에는 레이더 센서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레이더 센서를 통해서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기능 등 반자율 주행과 관련된 기능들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측면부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은 매우 큼직하게 표현된 휠과 그리고 푸른색의 M 브레이크 캘리퍼가 되겠습니다. 푸른색의 M 브레이크 캘리퍼는 M 스포츠 패키지에만 적용되는 특별 옵션이고요. 사십아이 모델부터는 이십일 인치 Y스포크 휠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더 부각해주는데 역할을 하고 있고, 그리고 기존의 정통 에스유브이 형태에서 부드럽게 그리고 섹시하게 떨어지는 이런 쿠페 라인의 C필러를 통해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움을 한층 배가시킴과 동시에 차량 전체적인 디자인의 희소성을 강조하는 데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려한 루프라인을 처음으로 선보인 자동차가 바로 일 세대 BMW X6 차량인 거죠. 기본적으로는 Comfort Access 시스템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문을 한번 터치해 주는 것만으로도 문이 열리고, 안쪽에 있는 이 세, 세 줄의 빗살무늬 형태를 눌러주면 문이 잠기게 됩니다. 다시 손을 집어넣으면 문이 열리죠. 뿐만 아니라 엑스식스에는 더 진보된 형태의 Comfort Access 시스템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안쪽에 있는 설정을 통해서 간단하게 접근하는 것만으로도 문이 열리고 멀어지는 것만으로도 문이 잠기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주유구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휘발유를 주유, 주유를 해주시면 되고요. 모든 BMW 차량들은 우측에 주유구가 위치하게 됩니다. 문이 열려있을 때는 이렇게 버튼을 한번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문이 열리게 되는 거고, 문이 닫혀 있을 때는 아무리 눌러도 열리지가 않습니다. 주유구는 간단하게 이 주유구를 돌려서 주유구 거치대에 이렇게 거치를 해주시고, 그리고 주유를 해주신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사항이 어, 고급유를 주유를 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반드시 고급유를 넣으, 넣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요. 고급유는 권장사항입니다. 특히 이제 높은 알피엠의 운전을 즐기시는 분들 혹은 뭐 장거리 운전이 잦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급유를 넣어주시면 차량 내구성을 확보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
트렁크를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차량 안쪽에 있는 레버를 이용하는 방식, 두 번째는 뒤쪽에서 버튼을 누르는 방식, 세 번째는 킥 모션, 그리고 네 번째는 차량 키에 있는 트렁크 lid 버튼을 눌러주는 방식입니다. 무거운 물체를, 무거운 짐을 두 손 가득 들고 있을 경우에 간단하게 로고 정중앙을 발로 툭 한번 차주시면 이렇게 문이 열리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짐을 넣어주고 다시 이제 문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뒤쪽에서 볼 수 있는 특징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상단에 덮개가 포함되어 있어서 물건이 혹시나 앞으로 넘어가거나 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고요. 외부에서 누군가 트렁크 안쪽을 볼 수 없도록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는 기능 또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선반은 편하게 제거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폴딩 버튼을 통해서 폴딩 버튼을 당겨주시면 이렇게 시트가 넘어가서 보다 넉넉하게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요즘 뭐 차박이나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많은 짐을 넣고 또 필요한 경우에 차에서 어떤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BMW X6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run-flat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Run-flat 타이어는 서울에서 대전까지 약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왕복할 수 있는, 펑크가 나도 왕복할 수 있는 정도의 내구성을 가진 그런 타이어인데요. 이 run-flat 타이어 덕분에 여러분들은 이 트렁크 하단 공간까지도 훨씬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유압식 피스톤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따로 뭐 거치하실 필요도 없이 뭐 필요한 짐들을 추가적으로 적재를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 BMW X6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로 사 센티미터, 아래로 사 센티미터, 총 팔 센티미터의 구간을 차량의 에어 서스펜션을 통해서 높낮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신장이 좀 작은 분이라면은 차량의 짐을 적재하는 좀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기 트렁크 lid 상단에 있는 이 버튼을 통해서 차량의 높이를 낮춰서 편안하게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렁크 상단의 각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의 주차장의 환경이라든지 혹은 어, 상황에 따라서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으니까 안쪽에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닫는 버튼은 간단하게 좌측 버튼을 눌러서 트렁크만 닫거나 혹은 우측 버튼을 눌러서 트렁크와 모든 문을 잠그는 기능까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외부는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내부로 한번 바로 들어가 보시죠. 좌측부터 우측으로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종들과는 다르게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위치하고 있네요. 트렁크를 열고 닫는 버튼. 그 다음에 엘 투 버튼은 젠틀맨 스위치입니다. 엘 투 버튼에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는 아래쪽에 있는 조절 레버들을 움직여주게 되면 조수석의 시트가 조절이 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엘투에 불이 꺼지게 되면 간단하게 운전석의 시트가 조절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트 버튼은 세트 버튼 눌러주시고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일 번 누르면 운전석의 시트가 일 번으로 조절되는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기능, 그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뭐 사이드 미러라든지 창문 조절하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위쪽은 천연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대시보드까지 천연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안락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안락한 느낌을 주고 있고, 현재 차량은 커피 시트 차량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직물 중에서는 버네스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요, 삼십 디 라인업과 동일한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반자율 주행 기능 포함이 되어 있고요. 해당 정보들 좌측 버튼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반자율 주행 설정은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그리고 앞쪽에 최신식 BMW 계기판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설명은 제가 따로 엑스 파이브, X6, 엑스 세븐 사용 설명서에 표현을 해둘 테니까 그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에는 미디어와 관련된 버튼들 포함되어 있고요. X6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의 반자율 주행 옵션 중에서도 최상위급 옵션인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옵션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라이트를 통해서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으로 제대로 반자율 주행이 실시되고 있는지 여부까지 확인을 해주고 가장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게 됩니다. 어, 안쪽에 있는 인테리어 trim은 알루미늄 테트라곤으로 스포티한 면모를 강조해주는 그런 인테리어 trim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M 스포츠 패키지답게 핸들은 두툼한 M 핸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두툼한 그립력을 자랑을 하게 되죠. 계기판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신식 육각 형태의 BMW 계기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어떤 브랜드보다 크고 밝고 선명한 것이 BMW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장점이고요. 터치가 가능한 컨트롤 디스플레이 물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Intelligent Safety 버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차량 주변으로 보호막이 둘러있는 듯한 그런 옵션이고요. 비엠더블유의 안전과 관련된 모든 옵션들을 여기서 보실 수가 있는데, Individual 구성에 들어가 보시면 정면 충돌을 방지해주는 기능이라든지 측면 충돌, 차선 이탈, 경고, 조향 간섭 기능은 만약에 차선을 운전자가 이탈했을 때 차가 자동으로 한번 핸들을 탁 꺾어주면서 넘어가지 못하도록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 차선 변경 경고, 조향 간섭 마찬가지 들어가 있고요. 이 조향 간섭이 싫다고 하실 경우에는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어, 아이디 세븐과 관련된 내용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따로 어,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조 시스템도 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시트 히팅 기능을 다 들어가 있고요. 무선 충전이 가능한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디스플레이 키라든지 핸드폰을 두시면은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십이 볼트 전원 연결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냉온 컵 홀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누르면은 파란색은 시원하게, 빨간색은 따뜻하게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음료를 데워주거나 식혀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BMW X4 사십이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이 된 특별한 옵션은 바로 스와로브스키와 합작한 크리스탈 기어 knob와 주변부입니다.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도 크리스탈 형태로 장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기어봉도 이렇게 크리스탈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X라고 되어 있는 라이트가 빛나면서, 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보석 장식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에어 서스펜션 아래 위로 총 팔 센티미터가 작동하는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comfort, eco pro, 그리고 adaptive 모드로 차량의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최적의 driving 연출이 가능하게 됩니다. 아, 유에스비를 통해서, 어, 차량 이십 기가 정도 노래를 저장하실 수도 있고요. 어, map 같은 경우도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내부에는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분-, 그날 그날 본인의 어떤 분위기, 기분에 따라서 초록색, 뭐 주황색, 보라색, 파란색 등등으로 교체를 하실 수도 있고요. 모든 BMW 차량에는 에스오에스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에스오에스 버튼은 필요한 경우에 이십사 시간 상담사와 연락을 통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는 말씀드린 것처럼 파노라마 썬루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넓은 개방감을 이젠 쿠페 차량에서도, 그러니까 엑스식스와 같은 쿠페 형태의 에스유브이 차량에서도 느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엔 뒷좌석인데요. 어, 뒷좌석에는 이렇게 sunblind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소중한 분들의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쿠페 차량임에도 불-, 불구하고 굉장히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앉게 되어도 아래쪽 발 공간 충분하고요. 무릎 공간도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머리 공간도 제가 앉았을 때는, 어, 이 정도면은 제가 한 주먹, 어, 반 개는 채 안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남-, 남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뭐 한 오 시리즈 세단보다 아주 조금 좁은 정도의 헤드룸 공간이기 때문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양옆으로는 굉장히 넉넉합니다. 양옆으로는 굉장히 넉넉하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조금 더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four zone air conditioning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앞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뒷좌석에 있는 좌우의 온도 설정을 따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각자에게 개별화된 최적의 공조 성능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외부, 내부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셨고요. 그 다음에 옵션에 대한 차이는 기존의 삼십 디 모델과 대동소이합니다. 특징적인 부분들이 앞서 말씀드렸던 iconic light kidney grille, 그리고 사륜 에어 서스펜션, 파노라마 선루프, 반자율주행 등의 옵션이 될 텐데, 어, 기존의 삼십 디 M 스포츠 패키지와 차별화되는 옵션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soft closing 기능인데요. 차량 문을 열고 살짝만 닫아도 마지막까지 문이 끝까지 잠기는 기능 soft closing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remote engine start 기능입니다. 원격 시동 기능인데요. 지금까지 이제 없던 비엠더블유의 최초로 선보이는 기능이 이 X6 사십 아이 모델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용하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반 스마트 키를 통해서 일반 스마트 키의 잠금 버튼을 세 번 눌러주시면, 네, 보신 바와 같이 잠금 버튼을 세 번 누르면 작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자, 설정하는 방법은 일단 칠십 미터 이내에서 작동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컨트롤 디스플레이 내에서 냉난방 시스템에 들어가셔서 engine start stop 원격 그 시동을 한다는 메뉴에 체크박스를 해주시고, 그 다음 밖으로 나오셔서 필요한 경우에 BMW 로고를 일반 스마트 키는 세 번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키 같은 경우에는 항목이 새롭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 항목에 대해서 이 버튼을 누르셔서 즉시 활성화를 누르시게 되면은 활성화가 되게 됩니다. 외부에서 차량 시동을 켜고 겨울이나 여름에 엔진 시동을 통해서 차량을 보다 시원하게 혹은 따뜻하게 하실 수 있는 기능이 X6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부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은 BMW X6의 에어 서스펜션 작동을 보고 계십니다. 뒤쪽에 이렇게 살짝 먼저 들어 올려주고 그 다음 앞쪽에 들어 올려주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 그 다음에 앞쪽. 네, 제가 브레이크를 밟고 있어가지고 막판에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브레이크를 떼면서. 자, 시동 끄고 다시 한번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서 보셨던 거 대비해서 차량이 굉장히 높이가 높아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새롭게 출시된 BMW X6의 새로운 라인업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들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더욱더 정확하고 신속한 BMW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BMW 아트세일즈 윤효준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